<laughs> 후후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오는데 얼마나 걸리셨어요?
저 한 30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.
어? 어디 사시길래 이렇게 금방 오셨어요?
저 분당이요.
아, 바람이 되게 귀엽게 부신 데에서 오셨네요.
네?
바람이 분당.
뭐야, 미친 개구려.
숫자 1이 숫자 4를 보고 뭐라고 말했는지 아세요?
네?
사당이요, 사당. <laughs>
아, 네.
재영 씨는 MBTI가 어떻게 되세요?
저 ENFP요.
T이신 줄 알았는데 끼띠. 어? 아, 아, 어, 아이고, 아.
준호 씨, 화장실 가보셔야 할 것 같아요. 아니, 사진이랑 너무 다르잖아. 너드는 뭐가 너드야? 그냥 방구석 찐따지. 완전 꽝이네.